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 자, 요번 시간 진짜 고전 중에 고전 게임 준비 하나 했습니다. 야, 이 게임 50원의 추억이 아니고요. 10원, 자, 20원, 30원짜리 추억. 아, 점프벅이라는 게임인데요. 야, 이 게임은 저희 흑백 셀로판 테이프로 붙여가고 했던 그런 게임이에요. 아, 화면 봐. 화면 8피트야, 8피트. 아, 기억나시죠? 보따리 보따리 먹어주면서, 아, 무기는 딱 하나밖에 없어. 그렇지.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그래, 그래. 이게 상당히 단순하지만 어려운 게임입니다, 이게. 점프벅. 자, 어우. 자, 일단 내려갔다가 오면서, 그렇지. 점프를 적절히 해주셔야 돼요. 아, 이거 제가 예전에 좀 팠거든요, 제가. 자, 내려갑니다, 밑으로. 자, 내려갔다가, 자, 같이 올라주고, 아, 그렇지. 자, 구름에 있을 때는 점수가 올라갑니다. 탁, 탁, 탁. 아, 좋아. 깔끔하게, 아, 밀어주시고, 자, 구름. 아, 힘들어, 힘들어. 컨트롤 이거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어우, 쉣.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나오나요? 900점? 아, 오케이. 자, 다이아몬드 먹어주시고. 아, 진짜 이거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진짜. 점프 벅. 자동차 게임이죠. 아, 아직까지는, 자, one coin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도약을 한번 해볼게요. 쭉. 이야, 첫 번째 코너가 끝난 것 같아요. 자, 이제 분수 나옵니다. 분수, 분수, 분수 타야 돼, 분수. 분수, 분수, 아, 못 탔네요. 아, 저걸 타야지 올라가기가 쉬운데. 다음 파트에서 기다려야지, 뭐. 이거 기다렸다가, 분수 타고 올라가야 돼, 분수, 분수. 분수 올라와, 빨리. 그렇지! 우! 게임 다 외웠나? 게임 다 외웠어. 아, 역시.
아, 재미나. 아, 재미죠. 야, 진짜 고전 중에 고전 게임. 점프, 막. 자, 아, 그렇지. 아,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laughs> 자, 아유, 야, 죽어버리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고전 중에 고전 게임, 자, 점프 벅이라는 게임, 자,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 오, 해파리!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게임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자, 고전 게임 점프 벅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자, 바이바이.